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가평체험 에듀팜 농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무지무지 반가워요. 오늘은 키트 상품으로 목공 체험을 할 건데, 이 목공 체험의 이름은 어, 이게 키친타올을 만들 거예요. 주방에서 어, 한쪽에다 놓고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키친타올을 만들 거고요. 구성품으로는 보면 어, 미리 아까 요거를 박아놨어요. 선생님 박아놔가지고, 자, 보시면 맨 밑에 판에 요거 한 장, 그 다음에 자, 가로로다가 옆면 두 장, 또 세로 옆면 두 장, 또 그 다음에 사포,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못, 그리고 요거는 키친타올을 꼽아 놓는 봉이에요. 자, 이렇게 나중에서 마무리를 질 건데요. 집에 가지고 있는 망치랑 그 다음에 드라이버가 필요해요. 요건 다 준비되어 있으시죠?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아까 보시면 이렇게 어떤 면부터 해야 할까요? 자, 우리가 이 옆면부터 해야 되겠죠? 여기에 보시면 구멍을 다 뚫어놨어요. 그러니까 구멍을 다 뚫어놨는데 요거를 어디다가 할까? 자, 가로가 세로 옆으로다가 가야겠죠? 그러면 옆면을 잘 맞춰가지고 볼게요. 요거를 잘못했으니까 다시 이렇게 박아볼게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지금 집에서는 이렇게 해서 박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천천히 자, 이렇게 박을 수는 있는데, 혹시 집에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받쳐 놓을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내가 어, 망치질을 하기가 훨씬 편하겠죠? 근데 선생님은 요거 안 받, 받치지 않고 그냥 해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여기다 놓고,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들어갔네요. 자, 다시 또 옆면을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박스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박스를 만들고 있는데 어디 보자. 다시 또 옆면을 또 만들려면은 긴 거가 먼저 가는 것보다 옆에 세로가 먼저 가는 게 좋겠죠. 자, 아까 만든 것처럼 이렇게. 아, 이제 일자로 딱 섰네요. 그죠? 일자로 이렇게 서니까 어, 망치질 하기가 훨씬 편하겠죠. 자, 요거가 아, 요거네요. 요거. 자, 요것도 잘 구분하셔야지 잘못 박으면 한쪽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잘 박으셔야 돼요. 자, 처음에 맞춰보고 다시 요 구멍에다가 넣고 못질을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자, 이것도 했고요. 또 하나.
손 다칠지 모르니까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땅땅땅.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다가 자, 마무리를, 박스를 마무리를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 정사각으로 아니고 직사각으로 만들어지겠죠? 다시 못질을 또 합니다. 자, 못질하는 거 재밌죠? 자, 다시 한번 짱짱짱짱. 네, 또 옆면도 해야 되는데 옆면이 혹시 틀어질 수 있으니까 잘 맞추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먼저 맞출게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쪽도 맞춰야 되는데 여기는 구멍이 여기랑 딱 안 맞게 맞춰졌네요. 자, 선생님이 여기를 한번 네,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 구멍에다가 다시 맞출게요. 짜잔! 어때요? 박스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맞춰야 되는데, 자, 볼게요. 얘에다가 이렇게 놔야지 되는데 어디에 구멍이 있을까요? 구멍이 난 데가 없네요. 자, 구멍이 난 데는 찾아봐야 되겠는데 요 뒷면에 있죠? 뒷면에 여기, 여기 보시면 뒷면에 이렇게 다 구멍이 다 나와 있으니까 요 구멍을 맞추시려면 짠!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다가 딱 맞추세요. 다 맞추셨나요? 자, 이렇게 맞추셨으면 여기에다가 망치질을 아까처럼 또 해야 되겠죠? 자, 시작합니다. 아, 처음이라 어려울 수 있는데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자, 한번 칠게요. 자, 또 하나 박았습니다. 또 그 옆에 구멍에도 박고, 자, 그 다음에도 박고. 재밌죠? 자, 삐뚤어지지 않게 잘 박으셔야 돼요. 뒷면에 몇 개의 못이 박혀지나 한번 쉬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현재 다섯 개.
그 다음에 여섯 개, 일곱 개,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여덟 개. 자, 여덟 개가 됐어요. 이렇게 구멍을 다 해서 어떤가요? 예쁘게 만들어졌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할 게 있어요. 아, 선생님이 요거를 준비를 안 해놨네요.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도 구멍이 났어요. 자, 구멍이 났으면 여기 이렇게 놓고 여기에 이런 나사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그 나사가 들어가면 얘도 이렇게 놓고, 자, 똑같이 이렇게, 자, 이렇게 키가 맞겠죠. 어떤가요? 키가 맞아요? 자, 얘랑 키가 맞으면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 놨으니까, 자, 집에 있는 이 드라이버로다가 이렇게, 아, 드라이버로다가 천천히 돌려보세요. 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 속력을 내셔서 열심히 돌려보세요. 잘 들어가나요? 선생님은 잘 들어가고 있는데, 자, 힘줘서 돌렸어요. 자, 어떤가요? 어, 키친타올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아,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요거는 뭐예요? 사포라 그래요. 사포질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어, 여기가 어떻게 잘못하면 손이 비겠죠? 근데 이렇게 손을 빌 것 같으니까, 자, 요거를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손으로 만져볼게요. 오, 매끈매끈하네요. 자, 이렇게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자, 이 구석을 이렇게, 자, 자, 집에 있는, 집에서 엄마가 쓰든 또 우리 학생들이 쓰든 이렇게 날카로우면 안 되겠죠? 그러면 옆에도, 옆면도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자, 이렇게 해서 끝이 났나요? 자, 여기 보면 집에 있는 여기 물티슈로다가 한 번씩 이렇게 우리가 사포질을 했으니까 한번 닦아보세요. 닦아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에 양념통 같은 거 넣으면 주방에서 여러 가지로다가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기다가 예쁘게 그림을 그려서 쓰시면 더욱더 또 나만의 것이 될 수가 있으니까 예쁘게 활용해서 쓰세요. 수고들 하셨습니다.